자, 삼십구 번 문장 위치 파악 문제입니다. Humans, 인간. 자, 사람인데 어떤 사람입니까? Born without sight. 시력 없이 태어난 바로 사람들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선천적으로 시각장애를 가진이라고 이제 부드럽게 번역을 해놨죠. 어, 원래는 이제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면 시야가 시각, 아, 시각이 without 없이 태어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are not able to 할 수가 없습니다. Collect visual experiences, 시각적 경험을 수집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죠. 근데 not이 들어가서 할 수가 없다라고 해석을 할 거고요. So, 그래서 they understand the world. 그들이 세상을 이해합니다. Entirely, 완전히 through their other senses. 그들의 다른 감각들을 through, 통해서 완전히 세상을 이해합니다. 자, 다음에 이 번. As a result, 그 결과 people with blindness at birth. 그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 blindness, 시각장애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위에 있었던 born without sight랑 밑에 있는 with blindness at birth랑 서로 같은 말이죠. 그죠? 그러한 사람들은 develop, 발전시키, 발달시킵니다. An amazing ability, 놀라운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자, 어떤 능력입니까? to부터 여기 있는 senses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리고 요게 앞에 있는 ability를 받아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이죠. To understand the world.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Through the collection of experiences and memories. 경험과 기억의 수집을 통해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자, 근데 그 경험과 기억이 어떤 경험과 기억입니까? 그 다음에 보시면 대, 대, 관, 아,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어, 수식이 들어갔죠. That come from these non-visual senses. 이러한 비시각적 감각에서 나오는 그러한 경험과 기억의 수집을 통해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요. 시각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선천적으로 시각장애가 있으니까 시각을 제외한 나머지 감각기관을 통해서 당연히 세상을 이해하는 방법을 발달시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시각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티비에서 다큐멘터리나 아니면은 이제 그 영화나 이런 거 보면요. 후각이나 청각 같은 게 굉장히 민감하게 발달하시잖아요. 그죠? 시각이 일단 그 장애가 있으니까 다른 감각기관들을 통해서 본인 나름대로의 세상을 이해시키는 그러한 방법들을 발달시킬 수밖에 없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비시각적 감각, 그러니까 나머지 뭐 후각, 청각, 미각, 뭐 촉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는 그러한 경험과 기억의 수집을 통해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삼 번 The dreams of a person. 그 한 사람의 꿈이래요. 자, 근데 어떤 사람이요? who부터 여기 birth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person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who죠. Who has been without sight since birth. 선천적으로 without sight, 그 시각이 없는, 즉 시각장애를 가진이죠. 시각장애를 가진 그러한 사람들의 꿈은요. can be 뭐뭐일 수 있습니다. Just as vivid and imaginative as. 자, 뭐뭐만큼, 딱 뭐뭐만큼, just as as. 그 사이에 형용사 잘 들어갔고요. 어, 딱 뭐뭐만큼 생생하고 상상력이 풍부하대요. 자, 뭐만큼요? Those, 것들만큼. 여기서 those는 이제 꿈을 이야기하겠죠. Of someone with normal vision. 정상 시력을 가지고 있는 그 누군가의 꿈만큼이나 생생하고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꿈이라고 생각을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시각적 이미지잖아요. 꿈이라고 했을 때. 근데 시각장애를 가지신 분은 그 가지신 분들, 선천적으로 가지신 분들은 시각 정보 자체가 아예 없잖아요. 그 기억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 대신 이제 다른 감각기관들을 통해서 꿈을 꾸신다는 거예요. 꿈을 이제 형성을 한다는 거죠. 자, 사 번. They are unique, however. 하지만 그것들은 특별합니다. 그들의 꿈은 어, 그들의 꿈은 그것들은 특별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그들의 꿈이 그들의 their dreams, 그들의 꿈이 are constructed, 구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From 뭐로부터요? The non-visual experience and memories, 비시각적 경험과 그 기억들로부터 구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꿈들은 특별하대요. 자, 근데 그 비시각적 경험과 기억이 뭔지 뒤에 설명이 나오네요. They have collected, 그들이 수집을 한 바로 그 비시각적 경험과 어, 기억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고요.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들어갔을 거고요. 목적어가 그래서 collected 뒤에서 빠져 있는 거고요. 그들이 수집을 한 바로 그 비시각적 경험과 memories, 기억으로부터 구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꿈은 특별합니다. 자, 오 번. A person with normal vision. 정상 시각, 정상 시각을 가진, 시력을 가진 사람은요. Will dream, 꿈을 꿀 겁니다. About a familiar friend. 친숙한 친구에 대한 꿈을 꿀 것입니다. Using 앞에서 끊기죠? 분사구문 이용했습니다. Using visual memories of shape, lighting and color. 형태와 빛과 색의 시각적 기억을 사용해서 친숙한 친구에 대해서 꿈을 꿀 겁니다.
그 일단 사람이요, 정보를 받아들일 때 그 감각기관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시각입니다. 시각이 굉장히 많은 부분의 정, 인간이 받아들이는 정보의 감각기관 중 시각이 차지하는 부분이 제일 크거든요. 그러니까 정상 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친숙한 친구에 대한 꿈을 꿀 때 이러한 시각적 기억들, 뭐 형태나 빛이나 색, 이러한 것들의 시각적 기억들을 사용해서 친숙한 친구의 모습을 꿈으로 꿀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using은 분사구문을 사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여기가 주어진 문장이었습니다. 하지만 a blind person, 시각장애인이 will associate, 연상을 합니다. The same friend, 그 동일한 친구를 with a unique combination of experiences, 그 경험의 독특한 조합으로 그 친구를 연상, 그, 그 조합, 그 조합의 경험에서 그 친구를 연상을 할 거래요. 자, 근데 그 경험이 뭐로부터 나온 경험이에요? From their non-visual senses. 그들의 비시각적 감각으로부터 나온 그 경험의 독특한 조합으로 그 동일한 친구를 연상을 할 거래요. 자, 근데 그 비시각적 감각이 뭔지 뒤에 설명이 한번 또 나오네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앞에 있는 senses를 꾸며줄 거고요. That act to represent, uh, represent that friend. 그 친구를 represent, 구현하는데 작용을 하는 바로 그 비시각적 감각들로부터 그 나오는 그 경험의 독특한 조합을 가지고 그 동일한 친구를 연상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육 번 문장이 지금 주어진 문장이었는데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건 여기서 말하는 친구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 친구, 얘네가 누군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시각장애인은 그 동일한 친구를 연상할 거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뜬금없이 동일한 친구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너무 마, 그 너무 어거지다. 그래서 이 동일한 친구가 누군지, 똑같은 친구가 누군지 설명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오 번 문장에 있는 친숙한 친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일반 정상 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꿈을 꾸는 그 비슷한 그 친숙한 친구를 시각장애인들은 이 그 정상 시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꿈을 꿨던 바로 그 친숙한 친구에 대해서 그 동일한 친구를 이제 다른 감각기관들, 즉 비시각적 감각으로부터 나온 경험의 독특한 조합으로 냄새라든가 아니면 그 친구의 목소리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서 꿈을 꾼다는 거죠. 그리고 요 that friend도 역시나 요 familiar friend를 받아주는 거고요. 자, 칠 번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people blind at birth, 그 선천적으로 장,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Similar overall dreaming experiences. 전반적으로 비슷한 꿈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Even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they do not dream in pictures. 자, 그들이 시각적인 것 안에서는 do not dream, do not dream, 꿈을 꾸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정상 시력을 가진 사람들과 비슷한 정도의 그러한 꿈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지 시력적인 그런 이미지화를 시키지 못한다 뿐이지 나머지 감각기관들을 통해서 그 시력을 대신 보충해서 뭔가 좀 독특한 형태의 그러한 꿈을 꾼다는 거지 어, 꿈을 아예 못 꾸거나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정답 이제 오 번에 들어갈 텐데요. 그걸 찾을 수 있는 힌트들은 얘를 보고도 좀 찾으셔야 되고요. 하지만이라는 말을 썼으니까 여기 나온 내용과는 좀 반대되는 내용이 앞쪽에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시각장애인이 꿈을 꾸는 방법에 대한 거, 그리고 그 위에서는 정상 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꿈을 꾸는 방법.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반대되는 내용이니까 중간에 이제 but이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